자, 이 소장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느냐? 어, 소장이라는 제목 밑에 원고 피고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형식적으로 써야 되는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아주 형식적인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어, 사건명을 쓰고 청구 취지라고 돼 있죠. 이 청구 취지가 지금 제가 말한 이겁니다. 어, 변호사가 쓴 소장의 청구 취지가 고스란히 주문에 나타나면 나는 파티하면 돼요. 내가 청구한 내용이 전부 승소한 거니까. 그래서 이게 나중에 판결문에서 주문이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뭐예요? 청구 원인이죠. 청구 원인은 왜 인도를 청구하고 왜 백만 원이고 왜 이자는 몇 월 며칠부터인지를 이유 있게 하는 내용을 적어야 되는데 여기를 이루고 있는 것의 핵이 요건사실론이에요. 요건사실론만 있진 않아요. 나중에 소장을 보면 아시겠지만. 근데 여기서 가장 비중이 크고 코어가 되는 부분이 요건사실론이에요. 그러니까 어떠한 분쟁, 청구를 할 때 반드시 필요한 주요 사실이 두 개다, 세 개다, 네 개다. 이걸 외워서 그 요건 사실을 나열을 해야 되는데 근데 구체적인 사안일 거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이번에 이백십삼 조 인도를 구하려고 해요. 그럼 요건 사실이 두 개예요. 원고 소유, 피고 점유. 끝. 사례형 문제에서는 이걸 구할 때 여러분이 어, 원고 소유, 피고 점유, 그 다음에 피고가 점유할 권리가 있는지 세 개를 그냥 병렬적으로 검토해도 돼요. 그런데 기록형에서는 이거 두 개가 원고가 할 일이고 피고가 이백십삼 조 단서로 항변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소장을 쓰는 거면은 이것만 쓰면 돼요. 원칙적으로 요건 사실을. 근데 이 설문이 왜 원고 소유고 왜 피고 점유인지를 써야 되겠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원고 소유하면은 대표적으로 지금 한 세 개 정도가 떠오릅니다. 제가 가주, 가장 많이 보는 원고 소유인 사실. 일 번, 몇 월 며칠 누구로부터 매수해서 소유권 전등기를 마쳤습니다. 끝. 왜냐하면 소유권 등기가 추정력도 있을 뿐더러 법률행위 플러스 물권 변동의 등기도 갖췄으니까 소유자가 되는 거죠. 이 번, 우리 아빠가 몇 월 며칠에 죽었습니다. 뭐예요? 상속인 거죠. 상속도 소유권 취득이 됩니다. 삼 번, 내가 무슨 무슨 경매 절차에서 몇 월 며칠 매매대금을 완납했습니다. 끝. 소유권 전등기했습니다. 안 써요. 왜냐하면은 백팔십칠 조니까 경매대금 완납한 날짜에 소유권 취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걸 외우고 있다가 기록형 문제를 만나면 그 사안에서 내가 이거 두 개를 써야 된다는 걸 완전히 염두에 두고 있으면은 이 전체 기록에서 왜 원고 소유인지 왜 피고 점유인지를 쓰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를 쓰는 어떤 형식이 있어요. 소장에서. 예를 들어서 매매계약 같은 경우에 내가 나 매매했으니까 소유권 전등기해줘 이럴 때 나랑 얘는 몇 월 며칠 매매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렇게 안 써요. 감점하기도 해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거는 내가 얘로부터 매수했습니다라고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조금 좀 형식적이긴 하죠. 근데 여기는 진짜 더럽게 형식적이고 여기는 나름 논리를 가지면서 뭐랄까 그 문장 형태를 자주 봐서 익숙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 어, 변호사 시험 기록형을 준비하거나 민사재판 실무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걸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로클럭을 준비하시면 이제 이거를 훨씬 더 많은 양의 기재례를 그래서 모여가지고 기재례 스터디를 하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내가 뭐 로클럭은 안 갈 거야. 근데 나는 변시랑 민재시를 해야 돼 라고 하면은 특히 변시에서는 이 기재례를 외, 주요 기재례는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수업에서 기재례를 나눠 드릴 건데 기재례를 외우고 막 하나하나 설명하고 하는 시간이 길진 않을 거고, 이게 이제 마지막 이 회 때 요때 오히려 기재례를 좀 설명할 겁니다. 자, 이, 이것은 결국은 요건 사실을 기반으로 어떻게 문장을 쓰는지가 기재례가 되는 거고요. 요건 사실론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요건 사실을 암기하는 거예요. 몇 개 되지도 않아요. 이삼십 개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이번 강의 동안은 다 못 외우더라도 외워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그거를, 그러니까 이거, 이거랑 포스트잇, 이거랑 이거 맨날 포스트잇 해놓는 거예요. 로삼들이. 그래서 어 그냥 자다가도 요건 사실이 튀어나올 정도로 몇 개 되지도 않습니다. 이삼십 개도 안 돼요. 그래서 그거 그냥 외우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뭐가 필요하냐면은 여기도 역시 민법이나 어떤 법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오늘부터 요건 사실론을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청구 취지는 민법이 들어가긴 하는데 정말 소량 들어가고요. 여기서는 민법 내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근데 여러분이 뭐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도 지금 얼굴도 좀 보이고 강의를 뭐 안 들었더라도 겨울에 그래도 조금 민법 공부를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거를 하다가 갑자기 기록 강의라면서 어 뭐 서울시는 말이야 뭐 이러고 있으면은 너무 이게 좀 텐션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이제 어 요건 사실론을 먼저 들어가시면은 최근까지 민법을 공부하셨던 내용들이 조금 더 연결이 잘 될 거고, 실제로 우리가 기록 강의를 하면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제가 로스쿨 특강을 한 네 군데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기록형들을 다 해달라고 요청이 많아요. 그런데 뭐 시간을 우리 이 강의는 뭐 시간이 <laughs> 충분히 넘치죠. 이게 뭐 스물다섯, 여섯 시간, 한 서른 시간 가까이 하는 거니까 뭐, 뭐 별걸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거 완전체가 되게끔. 근데 이제 로스쿨은 사정이 다르니까 아, 뭐 여섯 시간만 해주세요. 뭐 스무 시간만 해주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제가 물어보기도 하는데 요건 사실론은 보통 해요. 이거를 하고 나면 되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요 내용이고요. 마지막 이 회는 뭐냐? 아까 말씀드렸지만 실전 연습을 좀 해볼 거예요. 이거는 주로 변호사 시험 기록형으로 할 거고, 아까 말씀드린 이 기재례도 나눠드리면서, 그러니까 이 실전 연습이 뭐냐면 문제를 보고 문제 푸는 방법 알려주고 답이, 답이 뭐야? 답이 소장이죠? 거기 청구 원인에 어떻게 써 있겠어요? 요건 사실을 근거로 기재례가 써 있겠죠? 그래서 같이 실전 문제 한 이 회분 정도 풀어보면서 주요 기재례를 알려드리면 일단 거기서 그거 외우고, 그 다음 제가 추가적으로 이 기재례 보충 기재례인데 이것도 좀 외워라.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순서는 일, 이, 삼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건 사실론을 오늘 들어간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어, 그러면 결론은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민사기록형 같은 경우에 이걸 다 해야만 잘할 수가 있는데 뭘 하든 하여튼 민법 실력이 있어야 잘할 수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이번 강의에서는 민법 실력이 계속 언급이 되겠지만 민법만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어, 소송 실무, 그리고 뭐 저도 변호사니까 실무가니까 제가 소송했던 경험들과 뭐 사법연수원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가지고 이 강의만의 특징적인 내용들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 중에 민법을 내가 좀 잘한다 싶으신 분들은 이 강의만 해서 정변이 어 이거 민법에 없던 건데 되게 강조하네? 그 특징들을 캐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좀 민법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둘 다 해야 돼요. 내가 이거는 민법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하면은 집에 가셔서 본인의 기본서로 돌아가서 보시고, 아 그리고 이건 민법인데 요거는 또 내가 어차피 같이 해야 된다. 어쩔 수 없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 시점에 삼 학년 올라가면서 민법 완성되는 사람 좀 못 봤거든요. 거의 못 봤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민법을 일 년 동안 계속 완성해 가셔야 돼요. 그 과정에서 마치 이제 완성된 사람이 다루는 커리큘럼은 이걸 조금 빨리 일찍 만나겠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여러분이 중요한 민법의 내용과 또 여기 수업 고유의 기록형의 내용들을 잘 구별해 내셨다가 어, 오히려 어떻게 보면 여러분 민법 회독 안 할 겁니까? 계속 하겠죠, 그죠? 그럼 이제 이 부분은 채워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요번에 잘 체크해 놓으셨다가 뭐 한 이 회독이나 삼 회독만 하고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여기 더 집중해야 될 수도 있고, 요거는 계속 점검하는 우리의 그냥 할 일인 거고, 이, 어, 이 강의의 특징은 여기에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관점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